그러면요, 어, 교환 법칙이 뭔지 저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이게 뭐죠?
어, 교환 법칙은 두 수의 순서를 바꾸고
네. 아, 네.
계산하는 거?
아, 그렇구나.
네.
그러면은, 그, 결합 법칙은 뭐죠?
결합 법칙은 이제 그 교환한 식을
네.
이제 계산하기 쉬운 수랑 이렇게 결합해가지고 이제 결합한 하면서 이제 그 기호도 이 기호인가?
네.
네, 기호도 바뀌어요.
아, 그렇게 되는구나.
네.
그렇군요. 아, 네. 감사합니다. 그래서, 어, 곱셈에서는 이렇게 해, 해도 된다는 건가요?
네, 아, 아무래도 이제 계산하기 쉽기 위해서 이제 아니, 쉽게 하기 위해서 이 법칙을 만들어서 네, 사용해도 돼요.
어, 아, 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